어서 오세요.
아람아, 미안, 안녕. 죄송합니다. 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아, 어떡하지? 저 제가 어, 다음 주에 결혼이라 제가 프로포즈를 준비한 게 없어가지고 좀 대박을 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몰랐네요. 혹시 죄송한데 좀 시끄럽더라도 양해 부탁드려도 될까요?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어, 아, 그래, 오빠가 진짜 잘해준 것도 없는데 이렇게 어, 프로포즈도 준비도 못했는데 오늘 이렇게 좀 갑작스럽게 준비를 좀 해봤어. 어, 나랑 결혼해줘서 정말 고맙고 우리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았으면 좋겠어. 아람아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 그 말은 무엇보다 아픈 말, 숨죽여서 하는 말, 이젠 하기 힘든 말. 오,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보낼게. 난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듣지 못할 사랑한단 내 말, My lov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희 사진 한 번만 좀 찍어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an be done. Nothing you can see that can be sung.
Nothing you can do, just can learn how to play the game. It's easy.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Oh yeah. All you need is love.
Love.
Love is all you need. 네, 양쪽에 있는 스크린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 미정아, 나야. 많이 놀랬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특별한 프로포즈가 될지 많은 생각과 고민 끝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됐어. 그동안 다른 사람들이 프로포즈 받는 이야기 자주 했는데 그때마다 별 반응 없이 대답만 해서 많이 서운했었지. 솔직히 나는 날짜 잡아놓고 나서 프로포즈를 꼭 해야 하는 건가 해도 그 프로포즈가 의미가 있는 프로포즈인가를 고민을 많이 했었어. 그런데 꼭 결혼을 위한 프로포즈가 아니더라도 그동안 너에게 고맙고 미안한 마음을 내 진심을 담아 고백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준비해왔어. 오늘 하루는 세상 그 누구보다 행복했으면 좋겠네. 나 군대 갔을 때 기억해? 내가 훈련소도 오지 못하게 하고 헤어지자고 하고 입대했을 때 오랜 시간 동안 혼자 두는 것도 미안하고 기다려달라는 말도 못하고 그래서 헤어지자 했었어. 그렇게 입대하고 힘들었는데 너에게 편지가 왔었지. 나 그때 너무 좋고 기뻤었는데 나를 정말 좋아해 주는구나라고. 그래서 그 이후 결혼해야겠다는 확신이 생긴 것 같아. 끝까지 믿어주고 기다려줘서 고마워. 그동안 사귀면서 행복했던 일, 힘들었던 일들도 많았지만 지금에서야 생각해보면 별일 아닌 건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왜 그렇게 서로 이해를 하지 못했나 몰라. 벌써 우리가 만난 지 칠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 시간 참 빠른 것 같아.
어느새 상견례도 하고 결혼 준비도 하고 있어. 결혼을 하기까지 과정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건지 몰랐어. 어쩌면 지금 나 때문에 더 힘든 결혼 준비를 하고 있는 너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그만큼 나를 믿어주고 있는 것 같아서 고마워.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연인에서 부부가 되었다 하더라도 다투지 않을 수 없겠지만 매일이 행복한 결혼 생활이 아닐지도 모르지만 우리 그렇다 하더라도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잘 해결해 나가자. 우리는 잘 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최선을 다할게. 너의 선택이 후회가 되지 않도록, 아, 이 남자랑 결혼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도록 내가 노력할게. 사랑해, 미정아.
내가 더 사랑할게. 내가 널 지켜줄게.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함께 아파할게. 평생을 사랑할게. 평생을 지켜줄게. 너만큼 좋은 사람 만난 걸 감사해. 매일 너만 사랑하고 싶어.
나랑 결혼해줄래?
아, 네, 반지가 맞지 않습니다. 아. 네, 한번 일어나서 한번 안아주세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뽀뽀해, 뽀뽀해.
아, 아예 상상을 못 해가지고 어, 말 못할 것 같아요.
괜찮아요. 편안하게 얘기해.
원래 계속 프로포즈 다른 사람이 친구들이 받았다고 해가지고 아 걔는 받았대 쟤도 받았대 하는데 계속 아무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얘는 해줄 생각 있는 건가? 막 이러고 있다가 아 그냥 장난 아 자기가 뭐 하고 있으니까 기다리면은 해줄 거라고 그런 식으로 장난식으로 얘기만 했었어요. 그래서 아예 모르고 있었는데 그냥 다른 분이 프로포즈 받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좋겠다 부럽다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아, 너무 정신이 없어요. 너무 마음이 좀 그래가지고.
네. 성공적으로 잘 끝난 것 같으세요?
네, 안녕. 어, 우리가 오랜 <clears throat> 아우 못하겠다.
천천히 하셔도 돼요.
새벽비 내리는 거리도
어, 이렇게 오랜 연애 끝에 결혼하게 됐는데 앞으로 서로 잘 지내고 뭐 초반에는 많이 싸운다고 하는데 그때도 그냥 서로 잘 이해하고 배려해서 잘 지냈으면 좋겠고 평생 좋은 친구이자 배우자이자 좋은 남편, 좋은 아내로 잘 지냈으면 좋겠어. 나도 더 많이 노력할게. 사랑해. 고마워.
그냥 모르겠습니다. <laughs> 고맙고 감사드리고 뭐.
성공적으로 잘 끝나신 것 같아요.
아, 네, 성공적으로 끝난 것 같긴 한데 제 부분에서 좀 제가 노래도 못하고 아, 좀 많이 그 부분이 좀 아쉽죠.
아, 아니요, 너무 잘하셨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지면 음, 그 부분들이.
음, 근데 어차피 뭐, 그래도 그런 모습이 더 사랑스러울 수 있으니까, 네, 괜찮습니다.
네.
네, 긴장을 많이 하셔서.
아, 네, 너무 긴장 많이 해가지고.
네.
어, 일단 미정아 사랑하고 어, 행복한 결혼 생활 하자. 사랑해.
불타는 하늘도 우리를 둘러싼 모든 걸 같이 나누고파. 아, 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눈을 뜨고 봐. 정말 매일 그대와 진짜 잠이 들고.